두 번째 하얀 초의 불을 밝히며 우리는 성결케 하시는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거룩하신 주님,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돌아보니 속량함을 입은 하나님 자녀로서 참되게 강건하게 살지 못했습니다. 키리에 엘레이손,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제는 정욕의 더러운 옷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고 하나님 자녀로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살기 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 주님을 기다리는 계절, 거룩한 산 제물로 나를 드리오니 받으소서.
아멘.
모든 살아있는 것들과 아름다운 그리스도 주님을 기다리는 계절, 거룩한 산 제물로 나를 드리오니 받으소서. 모든 살아있는 것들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서는 예배자로, 사람들과는 섬기는 자로, 물질에 대해서는 선한 청지기로 살게 하소서.
아멘.
모든 것에 거짓이 없고 진실하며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며 이기적이지 않고 이웃을 배려하며 섬기는 삶이 되게 하소서.
아멘.
이는 내 힘으로 불가하오니 나는 죽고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와 함께 무엇이든지 기도로 감사로 십자가 사랑으로 살아 우리로 인하여 이 땅에 주의 나라 뜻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주 하나님, 나를 어디서든 무엇에든 빛의 자녀로 거룩히 행하게 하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일어나셔서